반갑습니다. <laughs> 러브유어셀프 체인지프로젝트 어, 종강 인사 이렇게 좀 드리려고 준비를 했습니다. 어, 어떻게 잘 학기 마치셨습니까? 중간고사도 기말고사도 잘 마무리하셨나요? 네, 그 본 과목은 뇌교육학과에서는 이제 삼, 사 학년에 좀 응용 과목으로 배치가 되어 있고, 또 교육부 과제로 또 개발이 된 과목이라 뭐 일반 분들도 그냥 들었을 때 네, 따라갈 수 있는 뇌교육의 조금 원리를 기반으로 네, 체인지, 나를 변화시키는, 나의 변화를 가로막는 그것을 좀 들여다보는, 그리고 러브유어셀프, 우리가 비티에스 모교로서 네, 비티에스 얘기로 좀 시작을 해서 네, 이 어린 친구들이 어떻게 네, 그렇게 지구촌의 감성 충격을 주는 네, 거기까지 또 그런 모습이 아미들을 통해서 또 선한 영향력으로 확산되고 네, 그런 걸 조금 담아서 만들었었는데요. 어, 제가 좋아하는 이 러브 유어셀프의 가사에 보면 네, 나 자신을 사랑하는 것조차 누구의 허락이 필요한 거야. 어제나 오늘에나 내일에나 이런 문구가 있습니다. 우리가 어떤 변화를 생각하면 뭔가 지식을 많이 쌓고 뭔가를 거창하게 하고 다른 사람 뭐 하고 있는 사람 보고 막 이런 걸 떠올리는데요. 그 어떠한 변화도 비티에스가 그 러브 유어셀프에서 말한 것처럼 나로부터 시작되는 겁니다. 네, 어, 글로벌 홍익인재 양성이 이제 본교 글로벌 사이버대학교의 건학 이념인데요. 홍익도 나를 채워서 넘쳐 흐르는 거지 희생이 아닙니다. 왜냐? 희생을 한다는 것은 나중에 또 그거를 채우려는 네, 액션이 생기죠. 결국은 본질적이지도 지속적이지도 않습니다. 네, 나의 가치에 주목하고 그 가치가 온전히 발현되고 그것이 주변의 긍정적 영향으로 만드는 그 시간의 흐름이, 그 순서가 결국은 변화의 방향이라는 것. 네, 본 러브유어셀프 체인지프로젝트 과목을 통해서 결국 모든 변화는 나로부터 시작된다. 조금 더 구체적으로는 내가 움직이는 것부터 시작된다.
지식에 앞서 내 몸이 움직여야 된다. 네, 그런 훈련법도 조금 기억나시죠? 그래서 여름 방학 때 이런 체인지 프로젝트의 이런 원리들을 생활 속에서 변화되지 않으면 지속되지 않는다. 습관으로, 긍정적 습관으로 만드시길 추천을 드리면서 어, 조금 소소한 얘기들 여기 뇌교육티비에 또 계속 담을 거니까요. 또 많이 그 함께 또 들여다보시고 궁금한 사항도 또 질의를 올려주시면은 그 주제로 또 찍고 이렇게 하면서 저도 이런 최근에 이런 좀 커뮤니케이션 활동을 방학 때 또 가져가고자 합니다. 네, 한 학기 동안 모두 수고하셨습니다. 감사합니다.